네, 우리 앞뒤 잡으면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변화는 오직 솔라입니다. 네, 다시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네, 솔라의 은혜를 누립시다. 네, 되게 이상하게 인사하죠. 예. 예. 오늘은 Change All, 완전한 변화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특별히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변화는 쏠라, 오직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나간 인류 역사를 돌아보면 참된 변화는 언제나 인류에게 놀라운 혁신과 이로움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십육 세기의 종교개혁은 단순한 교회 제도의 변화만 가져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유럽 전역에 성경을 각 나라의 언어로 번역, 번역하는 그런 운동을 촉발했습니다. 그리고 평신도들이 직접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마틴 루터의 독일어 성경 번역은 독일어 문법과 문학의 표준을 확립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윌리엄 틴데일의 영어 성경은 영문학의 토대가 되었습니다. 또한 종교개혁은 교육혁명을 가져왔습니다. 모든 신자가 성경을 읽어야 한다는 확신은 유럽 전역의 학교 설립 운동으로 이어졌고, 이는 근대 교육 제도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칼빈이 거주했던 스위스 제네바는 가난한 이들을 위한 복지 제도를 체계화했으며, 개혁주의 교회들은 사회적 약자를 돌보는 신앙적 모델을, 실천적 신앙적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종교개혁은 개인의 양심과 신앙 자유라는 개념을 확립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선다는 말인데, 하나님 앞에 홀로 서는 신자라는 개념은 인간의 존엄성과 개인의 책임이라는 근대적 가치관을 형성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화는 단지 교회 안에만 머물지 않고 정치, 경제, 문화, 예술 및 사회 전반에 걸쳐 사회를 근본적으로 변혁시켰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혁신과 이로움, 유익함의 중심에는 항상 한 가지 중요한 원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쏠라, 오직의 정신이었습니다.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그리스도, 오직 성경, 그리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이 다섯 가지 솔라의 원리는 모든 변화의 방향을 제시하였고 모든 변화의 본질을 지켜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그 성당문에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게시한 지도 무려 오백팔 년이라는 시간이 여러분 흘렀습니다. 지나간 오백팔 년간 우리는 여러분 얼마나 변했을까요? 또 앞으로 어떠한 부분을 변화해야 될까요? 개혁주의 신학의 핵심 격언 중 하나가 바로 교회는 개혁되었으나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개혁이 과거의 한 번의 개혁, 일회성의 개혁 혹은 몇 번의 개혁으로 그런 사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지금도 계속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우리가 추구해야 할 변화의 방향을 앞서 말씀드린 다섯 가지 솔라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오직 성경과 오직 그리스도로 진리를 회복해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교회를 하나님의 건축물, 건축물로 비유했습니다. 특히 오늘 본문인 십 절과 십일 절에서는 지혜로운 건축자로 바울은 자신이 터를 닦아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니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 닦은, 닦아둔 것 외에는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사용된 그 터라는 말은 헬라어로 데멜리오스입니다. 이 데멜리오스는 뭐 건물의 기초, 파운데이션, 토대를 의미합니다. 고대 건축에서뿐만 아니라 현대 건축에서도 여러분, 건물의 기초는 건물의 생명과도 같습니다. 기초가 튼튼하지 못하면 아무리 화려한 건물이라도 결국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즉 오늘 본문은 바울은 교회라는 영적 건물의 유일한 기초는 오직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종교개혁자들이 외쳤던 오직 그리스도, Solus Christus, 이, 이거의 정신입니다. 당시 중세교회는 여러분, 그리스도 외에 정말 수많은 다른 것들을 구원의 근거로 제시했습니다. 교황의 권위, 뭐 성례전의 효력, 혹은 인간의 선행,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와 함께 혹은 그리스도보다도 더 앞서서 구원의 증거로, 구원의 근거로 제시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종교개혁가들은 오직 그리스도뿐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 위에, 이 터 위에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복음의 본질을 회복해야 됩니다. 여러분, 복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을 때의 그 신앙의 출발점이 아닙니다. 복음은 항상 신앙생활의, 신앙의 중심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중 일부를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여러분, 이 복음이 교회의 유일한 유일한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는 정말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선교사역이 있습니다. 구제활동이 있습니다. 요즘 문화사역도 정말 많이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복음으로부터 나와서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향해서 사용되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교회를 올바르게 세우려면 성경 말씀의 권위가 회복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직 성경의 정신입니다. 종교개혁가들이 외친 오직 성경은 교회의 전통, 교황의 교서, 공회의 결정 등 이 모든 것보다도 성경이 항상 최고의 권위를 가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그리고 우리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성경을 읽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순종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연구합니다. 공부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우리 삶이나 교교의 최고 권위로 인정하지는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이나 혹은 자신들이 동의되는 부분만 선별적으로 select해서 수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성애의 문제 다 의견이 다르죠. 주일 성수와 헌금 문제 다 의견이 다르죠. 헌신에 관한 문제 다 의견이 다르죠. 이런 이슈들에 대해서 우리는 우리들이 동의하는 부분만 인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의 내용은 우리의 지식과 경험과 특별히 우리의 동의와 관계없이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는 유일한 진리이자 최고의 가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의 모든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종교개혁의 정신입니다. 또한 우리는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교회를 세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프로그램들과 교재에 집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는 예배하는 곳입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곳이고 말씀을 듣는 곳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곳이고 기도하는 곳입니다. 그거 다 한 다음에 여러분 교제도 늦지 않습니다. 그거 다 한 다음에 수많은 프로그램들에 참여해도 늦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는 곳이며 가난하고 헐벗고 아프고 외로운 자들이 찾아와서 이곳에서, 교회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맛보는 곳입니다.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들은 말이죠. 일 년 전에 저희 교회 개척할 때 시리즈로 오랫동안 제가 설교한 내용입니다. 우리 교회 설립가치 쓰리 더블유 무엇입니까? 처음에 W, worship, 예배, 두 번째 워드, 말씀, 마지막 W, welcome, 환대입니다. 환대. 여러분, 다시 한번 오직 예수, 오직 성경이라는 진리를 회복하시는 그런 변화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오직 은혜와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개혁함으로 변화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앞서 우리가 함께 나눈 오직 그리스도와 성경으로 진리가 회복되는 변화를 우리가 맛보았다면 이제는 삶을 실제적으로 개혁해야 됩니다. 리폼해야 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은혜는 여러분 이론적인 선포가 아닙니다. 실제적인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Sola Gratia, 오직 은혜, Sola Fide, 오직 믿음의 실천적 의미입니다.
종교개혁가들은 인간이 오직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의 행위나 공로가 우리의 구원에 아무런 기여도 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동시에 여러분, 참된 믿음은 반드시 행위, 실천을 동반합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땅의 그리스, 교회, 교회들과 많은 크리스찬들이 은혜로 구원받았다 고백하지만 그들의 삶이, 그리고 수많은 교회들이 정말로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우리가 받은 은혜에 합당하게 그리고 믿음을 행함으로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우리는 윤리적으로 투명성을 회복해야 됩니다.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가장 많이 받는 비판 중에 하나가 뭡니까, 여러분? 불투명합니다. 깨끗하지 않다는 거예요. 재정의 불투명성, 권력 구조의 불투명성, 의사결정 과정의 불투명성, 여러분 반드시 해결해야 됩니다. 여러분, 참고로 민주주의는 교회에서 나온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빛은 투명합니다. 빛은 감출 것이 없습니다. 교회와 크리스찬들은 여러분 빛입니다. 우리들은 빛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크리스찬들은 그 어떤 공동체들보다도 여러분 투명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의 치리 구조는 반드시 성경적인 원리를 따라 운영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교회의 리더십에 대한 재조정이 필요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여러분, 그런데 오늘날의 교회의 리더십의 그런 문화나 그런 구조는 어떻습니까? 섬김과 낮아짐의 리더십보다는 권위주의적 리더십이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종교개혁 정신에 입각한 교회, 교회의 전통은 권위보다 섬김을, 권력보다 복음을 우선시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목회자를 비롯한 교회 직분자들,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여러 집사님들, 교회의 모든 직분은 여러분 특권이 아니라 권력이 아니라 섬김의 기회입니다. 봉사의 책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 일상의 삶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크리스찬들의 삶은 주일에 예배당 안에서만 머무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전에도 제가 몇 번 말씀드렸는데 가장 좋은 전도지, 뭐라 그랬죠 제가? 누구라고요? 예, 나 자신입니다. 가장 좋은 전도지는 나 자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삶 전체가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전하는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우리의 말과 행동뿐만 아니라 여러분, 교회 안에서는 다 집사님, 권사님, 목사님 이러니까 서로 예쁜 말 많이 해요. 잘 웃고 나이스하게 대합니다. 정말 여러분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나가서가 더 중요합니다. 나가서가. 예, 예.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이웃을 만나는 모든 장소에서 우리의 언행과 모습은 복음을 전해주는 전도지가 되어야 합니다. 지금까지의 교회는 외형적 성장과 양적 확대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복음적 삶의 변화로 우리의 시선을 옮겨야 됩니다. 교회의 목적을 그곳으로 옮겨야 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죠. 제가 또 이것도 자주 말했는데 transform된 사람, 변화된 사람만이 세상을 리폼, 개혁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들의 가정을, 우리들의 일터를, 그리고 세상을 주의 복음으로 바꾸고 싶다면 여러분, 내가, 우리가 먼저 바뀌어야 됩니다. 내가 먼저 변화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으로 우리 자신과 세상을 변화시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선교적 변화를 추구해야 됩니다. 여러분, 변화는 교회 내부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참된 개혁은 반드시 교회 밖 세상으로 흘러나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Soli Deo Gloria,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삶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우리 삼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coughs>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교회 안에, 교회 건물 안에서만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들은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도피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세상 속으로 오히려 들어가서 하나님의 왕권을 선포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존 칼빈은 이 세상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교회에서뿐만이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하나님의 다스림이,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인정되어야 된다고 가르쳤습니다. 아브라함 카이퍼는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그리스도께서 내 것이라고 선포하지 않은 피조 세계의 영역이 단 한치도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모든 영역에, 모든 영역이 그리스도의 것, 하나님의 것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교적 변화를 추구하며 살아갈 수 있, 있을까요? 여러분, 첫 번째는 문화 선교의 재정립입니다. 여러분, 케이팝, 케이드라마, 여러분, 요즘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죠. 예. 여러분, 그리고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이 우리 삶의 모든 영향을 변화시키고 있지만 또 어떻습니까? 여전한 개인주의, 물질 만능주의, 그리고 다양한 차별과 반기독교적 가치관이 이미 우리 사회에는 깊이 침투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두 가지 극단을 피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세속 문화에 아무런 비판 없이 그것에 무조건 동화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무조건적으로 수용하는 것입니다. 이거 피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 모든 문화를 적대시하며 우리 스스로가 고립되는 것도 피해야 됩니다. 여러분, 개혁주의 신학은 문화 변혁의 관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화는 하나님의 일반 은혜 가운데 주어진 선물입니다. 그러나 요즘 어떻습니까? 죄로 인해서 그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 왜곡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기준으로 문화 속에 담긴 선한 요소는 수용해야 됩니다. 그러나 잘못된 요소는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거기서 멈추지 말고 복음적인 대안을 반드시 제시해야 됩니다. 여러분, 케이팝이 전 세계 젊은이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는 저번에 선교 갔다 와서 꿈꾸고 있어요. 어, 필리핀 친구들이 어, 케이팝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 유대인 목사님 예, 비보이 출신이에요. 예, 예. 오늘 잠깐 이제 몸이 안 좋아서 또 안 나온 또 우리 또 자매님 한 분 계시는데 그분도 춤을 아주 잘 춰요. 예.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같이 선교 가고 싶어요. 예, 예. 선교 가기 전에 한번 크리스마스 한번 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여러분, 교회는 교회는 단순히 세상을 세속적이라 정죄할 게 아니라, 문화가 세속적이라 정죄할 게 아니라 문화를 통한 복음 전달의 방법을 새롭게 또 고민해야 됩니다. 또한 교회는 여러분 에이아이 등 첨단 기술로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 사용될 수 있는지도 고민해야 됩니다. 여러분, 결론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은 문화 속에 들어가되 문화에 잠식되지 않아야 됩니다. 잘못된 문화를 분별하되 문화로부터 도피하지 않으면서 오히려 문화를 변혁시키면서 복음의 능력을 증거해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선교적인 변화입니다. 두 번째로 또한 우리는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복음은 단지 개인의 영혼 구원에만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여러분 전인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 차원까지도 우리가 확대해야 됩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동시에 과부와 고아, 나그네들을 돌볼 것을 강력하게 그들은 요구하고 가르쳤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은 사회적 약자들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그들에게, 그 소외된 이웃들에게, 사회적 약자들에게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여러분, 날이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 자, 예전에도 한번 여기 우리 집사님께 말씀드렸는데 우리 동장님인 집사님 계세요. 이분하고 우리가 잘 연계해서 그 동에 어려운 분들, 어려운 분들 우리가 좀 이렇게 따뜻한 이불이라도 크리스마스 맞이해서 좀 이렇게 나눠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한 우리는 소외된 이주민들과 난민들을 환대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전체 인구에 어딜 가든지 어느 도시를 가든지 최소 외국인의 비율이 오 퍼센트입니다. 예, 저번에 제가 통계자료 조사했는데 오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또 얘기했죠. 평택 땅에는 몇 프로라 얘기했습니까? 예, 평택 땅은 십일 퍼센트입니다. 열 명 중에 한 명은 평택 땅의 외국인입니다. 참고로 그 열 명 중에 한 명이 외국인이고 십일 퍼센트나 되는데, 참고로 평택에 있는 주한미군들은 포함이 안 됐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적어도 제 생각에는 최소 한 십삼 퍼센트 이상은 평택 땅에 외국인들과 이주민들과 난민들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아마 이제 조만간 여러분 우리가 섬기고 있는 대전 외국인 유학생 센터 학생들이 저희 교회를 찾아올 거예요. 저희가 그들을 잘 섬겼으면 좋겠어요. 예, 식사도 같이 하고 이것저것 좀 구경도 시켜주고 그런 사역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마음을 또 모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로 우리는 다음 세대를 위한 변화에도 힘써야 됩니다. 여러분, 개혁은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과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교회는 개혁되었으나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는 격언처럼 개혁은 여러분 세대를 이어서 끊임없이 매일매일 지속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현재 한국교회의 가장 큰 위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다음 세대의 이탈입니다. 아이들과 청년들이 교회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교회에서도 아이들과 청년들을 거의 찾아볼 수 없는 그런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교회가 세상을, 세상의 변화를 주도했기에 아이들이 청년들이 교회로 오는 것이 유익하고 즐거웠습니다. 뭔가 얻어지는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변화되지 못하고 점점 도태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자연스럽게가 중요합니다. 자녀들이, 청년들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교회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다음 세대를 위한 교회의 변화, 선교적 변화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이고 이것은 이제는 교회의 생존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아무쪼록 문화를 재정립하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시면서 다음 세대를 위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선교적 변화에 또 최선을 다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서 변화는 쏠라, 오직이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오백팔 년 전에 마틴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게시하며 외쳤던 그 종교개혁의 정신은 오늘날 여전히 우리에게 살아 숨쉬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강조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메시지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변화는 쏠라 오직입니다. 오직 성경과 오직 그리스도로 진리를 회복하고 오직 은혜와 오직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개혁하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선교적 변화를 추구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우리 교회가, 우리 모두가 나아가야 될 방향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선포했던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그 유일한 터 위에 우리의 삶을 그리고 이 교회를 세워나가야 됩니다. 이 터 외에는 여러분 다른 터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선별적으로 내가 동의되는 부분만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은혜에 합당하고 투명한 윤리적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또한 섬김의 리더십으로, 낮아짐의 리더십으로 이 세상을, 이 교회를, 서로를 섬겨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는 교회 안에만 있으면 안 됩니다. 문화를 비판하지 말고 여러분 문화를 변혁하십시오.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이웃들에게 여러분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여러분 변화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교회 생존의 문제입니다. 여러분, 개혁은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교회는 개혁되었으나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이 개혁주의 격언처럼 개혁, 변화는 지금도 앞으로 계속되어야 됩니다. Transform 된 사람, 변화된 사람만이 리폼, 이 세상을 개혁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변할 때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이 교회와 이 세상과 이 사회가 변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복음으로 변화되어서 가장 좋은 주님의 전도지가 되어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